반갑습니다. 유럽문화 역사 오십일 번째 이야기는 이천 년 유대민족을 지켜온 랍비입니다. 유대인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진다라고 한 말에서 랍비의 역할을 알 수 있습니다. 대체로 한국식 공부는 듣고 외우고 시험 보는 암기식이라고 한다면 유대인은 질문과 토론을 통해 해답을 찾도록 교육받고 있습니다. 랍비는 히브리어 교사라는 뜻으로 랍비란 용어는 일 세기에 이르러 보편화되었고 이후 유대교 지도자라는 뜻으로 이해되었습니다. 랍비는 유대사회의 최고 신뢰와 존경을 받는 자로 이른바 어른이며 아버지와 같은 자로 모든 자리의 상석에 앉았습니다. 랍비가 하는 일은 참으로 많습니다. 랍비는 유대인 공동체의 크고 작은 일들을 직접 나서서 주관하는 등 종교적 정신적 지도자 역할을 합니다. 아기에게 할례를 행하고 이웃 간 분쟁을 조정하고 결혼과 이혼, 장례식, 게다가 상점을 열 때에도 랍비가 참여합니다. 그럼에도 가장 중요한 것은 율법과 탈무드를 가르치는 일입니다. 이러한 존경과 신뢰, 사회적인 지위로 인해 많은 젊은이들이 랍비가 되고 싶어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랍비가 될 사람은 아주 까다롭고 엄격한 과정과 시험을 치러야 하는데 구약 성경은 물론 히브리어, 아랍어, 여러 언어들, 역사와 문학, 법률, 심리, 교육, 철학 등 피눈물 나는 과정을 겪어야 합니다. 랍비 교육의 핵심은 유대 전통적 방식인 히브리어 하브루타 교육입니다. 문자적인 의미는 우정, 동료를 뜻하는 말로 교사가 학생들에게 강의하는 기존 학습과는 달리 학생들이 스스로 질문하고 새로운 통찰력을 갖도록 하는 토론 형태라 할 수 있습니다. 즉 하브루타 교육의 본질은 일정한 답을 요구하는 것이 아닌 짝을 지어 서로 질문하고 토론하여 해답을 찾도록 하는 형태로 하나의 해답이 아닌 가장 좋은 해답을 찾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하브루타 교육의 기원은 매우 오래되었습니다. 구약 율법 시대 때부터 시작된 것으로 신명기 육 장 “이스라엘아 들어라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라고 한 교훈에 근거한 것입니다. 이른바 쉐마 교육으로 알려진 강론하라고 하는 말씀은 즉 그것에 관해 말하라, 그것에 대하여 서로 나누라고 한 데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탈무드에는 랍비에 대한 기사를 빼놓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디 육십육 년에서 칠십 년 로마 유대전쟁으로 로마에 의해 예루살렘이 무너지고 유대인들이 몰살을 당할 때에 당시 랍비 요하난 벤 자카이에 대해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벤 자카이는 예루살렘의 멸망을 목도하면서 유대인을 지키고 보존해야 한다고 판단하고 당시 로마의 사령관 이후에 황제가 된 베스파시아누스 장군을 찾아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장군, 우리가 항복하고 성문을 열어 투항하는 대신 회당을 지어 교육하는 것만큼은 중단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역사가 요세푸스는 이후에 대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은 무너졌고 유대인 이백여만 명이 몰살당하였고 죽임을 당한 사람의 피가 강물처럼 흘렀으며 백오십만 유대인들이 전 세계로 흩어졌다. 예루살렘 멸망 후 로마 황제가 된 베스파시아누스는 약속을 지켰으며 벤 자카이는 야브네로 떠나 회당을 짓고 랍비를 길러냈습니다. 랍비가 된 이들은 유대 전역에 흩어져 곳곳에 회당을 지어 토라와 탈무드를 가르쳤습니다. 이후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랍비들의 가르침은 쉬지 않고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역사학자 아놀드 토인비는 역사상 스물여덟 개 문명이 생성 소멸되었는데 그 중에 유일하게 살아남은 문명은 유대 문명이었다라고 하였습니다. 토인비의 지적대로 나라는 망했지만 랍비들이 이천 년간 토라와 탈무드를 가르친 결과 유대민족은 다시 재건할 수 있었습니다. 랍비들의 탁월성은 다름 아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그 명령을 지켜 행하면 모든 민족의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아니하리라고 한 토라의 말씀을 믿고 후대들에게 가르친 것이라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오십이 번째 이야기는 민족혼의 중심지 회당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